하나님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5절 말씀 주제는 주의 은혜에 있다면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다는 주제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교회 가면은 고상한 사람들을 만나고 교회에 가면 마음 상한 일도 없고 다 좋을 것 같은데 꼭 그렇질 않아요. 교회는 환자들이 모이는 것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치료된 과정에서 성화가 얼마만큼 되어 갔는가에 따라서 그 모형들이 각기 달리 나타나요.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렇지만 이 말씀에서는 사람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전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놓치면 안 돼요. 다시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말씀이 돌밭에 떨어지고 무슨 기름진 땅에 떨어지고 한다는 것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나한테 있어요. 나한테. 이 말씀이 하나님께 지금 나한테 주신 생명의 은혜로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보이는 이 보배의 질그릇이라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사람을 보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는 길에 그 메시지가 우리의 인격에 담겨요. 이 질그릇이라 하면 상하기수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그릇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들어오냐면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담긴단 말이에요. 이 말씀이에요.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담기게 되면요, 우리의 일상과 삶이 완전히 변화가 되는 거예요. 오늘 곁에 있는 성도님한테 나쁜 마음을 먹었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참 반한 생각을 가졌다면 얼마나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것이 우리를 고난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혹여라도 하나님을 모르면서 잘못 가르친다든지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어보면서 하나님이 어디가 있는다고 한다든지 그런 부족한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욕하고 성직자에 대해서 험담하고 성도에 대해서 험담한 것은 하나님한테 험담한 거예요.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아라 했던 군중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질그릇에 하나님 메시지가 들어오면 이런 것이 다 없어진 환한 빛이 내 인생에 열리게 돼요. 생명의 빛이 열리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 무엇과도 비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면 우리는 은혜를 깨달을 수밖에 없고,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 능력이 내게서 나타난다고 믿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그런단 말이에요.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을 몸에 짊어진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겨싸임은 고난이에요. 영적으로도 우겨싸일 수도 있고 육체적으로도 우겨싸임을 당할 수도 있어요. 이 우겨싸임, 이것을 다시 말하면 어렵고 힘든 일들이 나를 딱 에워싸는 거예요. 온갖 핍박도 우겨싸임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겨싸임을 당한 데서 어떻게 해야 이 우겨싸임에서 해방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메시지 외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 외에 없습니다. 이것은 뭐냐? 이 우겨싸임을 당한 결정적인 모든 말씀과 모든 것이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 것은 은혜예요. 은혜. 우리가 돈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노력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무슨 기발한 상상력을 가지고 물질을 만들어서도 된 것이 아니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사람들이 이 우겨싸이고 영적으로 우겨싸이는 이때 하나님께서 일해 주실 찬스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겠구나 하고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축구선수가 이 공을 드리블하고 가는데 네다섯 사람들이 에워싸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은혜구나 하고 이걸 뛰어넘으면 1급 선수 되는 겁니다. 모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갈 그 앞에 홍해가 가로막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에 따라와요. 저 뒤에는 애굽의 기마병들이 쫓아옵니다. 길이 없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냐? 모세야, 지팡이를 홍해에 내밀어라니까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이걸 기적의 강이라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을 부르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답답하죠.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있어요. 이 일을 어찌해야 되느냐. 이 일을 어찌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세요. 아까 찬양을 부를 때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이, 그 찬양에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이 이 찬양을 부르는데 어찌나 은혜가 됐어요. 젊은 날. 지금도 그 찬양을 부르면 내 부족한 것을 알 테니까 하나님이 채워주겠구나 하는 은혜를 입어요. 답답한 일, 어찌할 바를 못 일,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고 계세요. 그리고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세요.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이 답답한 일을 해결할 방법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붙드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낙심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입으면 낙심해야 할 이유가 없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할렐루야.
이 박해라는 것이 우리가 넘어뜨림을 당하게 되는데, 이 박해를 이길 수 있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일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은 수많은 박해를 입었어요. 이 고린도 후서가 써진 것은 고린도전서에서 쓰고 나서 다 쓰지 못한 말씀을 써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사도로서도 인정을 안 하려고 해요. 고린도 교회 설립자거든요. 기가 막힌 일 아니에요? 그리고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데 가짜 거짓말 선지자들의 거짓말쟁이들의 말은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할례하지 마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부활이 있다. 그럼 뭐라고 할례를 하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박해를 그렇게 받게 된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거짓말 종교입니다. 더더욱 놀라운 것은 2024년 9월 13일 날 싱가포르에서 모든 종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그런 거예요. 예수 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또 어떻게 생각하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때 천국을 바라보는, 부활을 바라보는 만남이 되고, 그 만남은 심판으로 만나게 되겠죠. 그러나 그 교황이 이것을 말을 안 해줬기 때문에 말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만난 것은 긍정적으로 예수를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거대한 사기 집단입니다. 이것을 바벨의 종교라고도 하고 종교 혼합주의라고도 하고 그래요. 거기에 관계된다는 것은 러시아의 정보기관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건 우리를 이 박해, 그 사람들이 하는 박해는 예수님이 했던 그 박해하고 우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를 정신적으로 고문을 합니다. 예배가 예배가 아니고 고문을 해요. 형식으로 하는 거예요. 실질로도 종교재판에서 고문을 해요. 우리 삶에 고통을 주는 거예요.
형식으로 우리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할렐루야. 예수가 우리를 구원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분이 그리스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그냥 구원을 받는 거지, 이것을 아는 것을 돈 주고 사는 것이고 수많은 군중 속에서 뭐 행위하는 데서 어떤 역사가 나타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구원은 그 회개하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나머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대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형상대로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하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만 살아계신 이 말은 예수 외에 삼위일체 하나님 외에 살아있는 신은 이 땅에 없다 그 얘기예요. 다 죽음의 족속들이란 말이에요. 빛이 아니에요. 전부 어둠입니다. 이런 박해에서, 이런 우려 싸움에서 나오는 것은 예수를 부르는 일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는 이런 박해, 이런 거꾸로 들음을 넘어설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의 재주로 해서 나의 고난을 이길 수 있다. 수많은 책을 읽어갖고 내 고난을 이길 수 있다. 기막힌 강의를 들어서 내 고난을 이길 수 있다. 아니요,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은혜가 아니면 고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서 3장 17절 18절을 보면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으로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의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영이 계신 게 자유가 있어요. 이런 어둠으로 가야 할 자유, 은혜로 고난을 이겨야 된다는 이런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고난을 이겨보겠다는 이 어리석음에서 나오는 자유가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죽음을 어떠해요? 가장 큰 고난이 죽음인데 죽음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지 아니하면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 이게 고린도 교인들이 머리에 수건을 써야 안 써야 되냐, 여자가 머리에 수건을 써야 되냐, 남자가 위에 이 동그란 이 빵떡 모자를 써야 되냐 안 써야 되냐, 이거 논쟁을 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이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모두가 하나다 그래요. 남자가 먼저도 아니고 여자가 먼저도 아니고 우리는 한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건 하늘에서 내려온 사랑입니다. 자기 아들 십자가에서 내놔가지고 우리를 구원한 사랑. 할렐루야. 아낌없는 사랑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를 구원하잖아요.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면서 희생하신 그 모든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본이에요. 그건 한마디로 말하면 자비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죽이자고 고래고래 소리지는 사람들 아니요. 저 목사를 죽이자고 고래고래 소리지는 사람들 아니요. 교회에 헌신한 권사님을 손가락질고 고래고래 소리지는 사람 아니요. 세레머니를 하고 나면 무엇인가 흠틈을 잡고 그런 사람들 아니요. 이것이 모두가 다 주의 영광으로 나타나게 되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이 땅에서 사셨던 것처럼 이제는 자신이 아니고 내 이웃을 위해서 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먼저. 할렐루야. 우리가 항상 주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 것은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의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졌으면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의 죽은 육체에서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말을 딱 한마디로 하면 예수의 인격이 우리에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로서 인정을 안 하니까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러고 고린도후서 3장에서 성도들에게 묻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이 편지를 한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보냈다고 되어 있어요. 이 고린도서 1장. 사도 바울이 쓴 모든 편지는 이 인사가 먼저 써요. 내가 누구다. 하나님이 보냈다 얘기해요. 그리고 지금 말 3장 2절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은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곧 하나님의 메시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늘 얘기합니다만 이 쓰여지는 성서가 살아서 움직이는 성서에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것은 은혜를 입었을 때 그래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지는 것이다. 우겨싸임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겨싸임을 이길 수 있고, 답답한 일도 하나님의 우겨싸임으로 이길 수 있고, 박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겨싸임을 이길 수 있고, 거꾸로 뜨림을 당한 것도 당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오늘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너희가 약할 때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임할 거다. 사도 바울이 안질이 걸렸는데 하나님께 세 번씩이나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이 편지를 쓴 사람이. 그랬는데 이 하나님이 내 은혜가 족하도다 그래요. 너의 약한 데서 나의 강함이 온전한 능력을 머무르려 하게 하렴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약할 때 그 온전한 은혜가 그 능력이 임재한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강하고 온전한 능력이 나의 모든 고난을 이기도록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은혜예요. 할렐루야.
기록된 바 내가 믿음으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으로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이런 은혜를 우리 몸에서 메시지로 전해지도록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가장 큰 고난인 죽음을 이기고 예수님 앞에 설 것이다 이거예요. 이 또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입어서 오늘 또 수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의사가 환자를 치료할 때 이것은 내 재주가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가 이 일을 할 때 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일을 합니다. 우주선을 보내려고 하는데 뭐가 하나 잘 안 됐으면 이것도 은혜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이렇게 핍박했지만 이 핍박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입는 거예요. 우리는 교훈을 얻기 때문에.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은혜를 어떻게 입었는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11장 23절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나 나는 더욱 그리스도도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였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느니라. 이 말이 뭐예요? 유대교 사람들이 예수가 구세주다 하고 예수를 믿으면 부활한다고 하고 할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주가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그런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으면 성령이 너한테 임한다고 하니까 죽이려 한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39번짜리 매를 5번을 맞았고 3번 태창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배가 깨졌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바다에서 일주야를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으로부터 위험, 동족도 자기를 죽이려고 했어요. 이방인들의 위험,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했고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니라. 이 염려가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내 은혜가 족하도다 한 말씀과 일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장 자기에게 이 삶을 살면서 고통스러운 것은 남에게 기도하면은 병이 낫고 수건만 줘서 만져도 병이 낫고 그러는데 너무 자고하고 하나님처럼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시를 눈에 주었어요. 아픔을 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번 기도했더니 내 은혜가 족하다. 너의 약한 데서 나의 강하고 온전한 능력을 머무르게 하려 함이니라 하는 이 은혜를 입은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모든 고난은 은혜로만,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배의 형식이나 또는 거창한 조직이나 수만 명의 군중이 모여서 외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그건 공허한 소리예요. 예수 한 분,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세요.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축도예요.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 이것을 받게 되면 여러분의 고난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게 되면 여러분은 성화가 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수고하고 먹고 마시고 모든 일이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하게 되면 돼요. 성령의 교통하심이 무슨 일을 하든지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성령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혹 능력이 부족해서 영성이 부족해서 힘이 약해서 무엇을 기도할 줄 몰라서 기도하지 못한다고 해도 성령이 탄식함으로 기도에 오늘 내가 섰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이 은혜를 믿으시면 여러분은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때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고난을 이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내 힘으로 이기려고 했던 죄를 범했습니다. 또는 다른 죽은 신의 모양을 빌려가지고 이기려고도 했습니다. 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고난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면 이긴다는 사실을 오늘 믿고 가려 합니다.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